안녕, 좋아요 끝, 구독 끝. 안녕하세요, 염소입니다. 제가 아까 어저께 방금 어저께인가 방금인가 모르겠지만 방금 전에 제가 염소의 제이 타 집 소개해드렸는데요. 이번에는요, 제가 오늘은 아주 어, 좀 뭐라 해야 되지? 저희? 저희의 강아지의 모습을 좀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밖으로 나오시죠. 하늘아, 하늘아. 네, 일단은 저희 강아지 동물까지 한목에 쌓여있습니다.
방에 이불도 안 갰는데 정신없구만.
이렇게 왜 한모같이 쌓여있습니다.
<laughs>
얘는 배변통이에요. 요즘은 잘 못 가요. 생일은 다 끝났고요. 얘는 저희 밥인데 너무 더럽긴 하죠. 이번에는 어, 지금 앉아있지만 이 정도 하고요. 키우, 강아지 키우는 거는 할머니 방으로 가죠. 그렇지 않아요? 저도 아직 잘 모르지만 배변을 가리기 위해서는 그 애초 제스키스 알죠? 제스키스에서 그 강아지 키우는 분이 있어요. 이름 분이 뭔지인데 그분이 어떤 방법을 했냐면 철사 있죠? 막은 걸로 그걸로 거기 안에다가 강아지를 둬요. 그 다음 거기 안에 거기서 자요. 배변 뭐 막 싸고 하는 게 그럼 나중에 풀어주나? 그럼 저쪽 안으로 들어가서 싼대요. 자, 두 번째로 소개할 것은 바로 강아지 키우는 방법입니다. 자, 강아지를 키우는 방법을 일단 강아지를 들여와야겠죠. 어떤 종류가 있냐? 포메라니, 치와와, 말티즈, 골드 어쩌고저쩌고와 이런 등등등 있는데요. 제일 키우기 쉬운 건 포메란입니다. 저희 강아지 포메란인데요. 포메는 파티 포메, 화이트 포메. 여러분, 제가 이건 실제로 본 건 아니지만 저는 아까 번개를 봤습니다. 네, 이러고요. 파티 포메, 포메라니 포메, 뭐 오렌지 색깔, 뭐 화이트 포메인데요. 아, 포메가 있는데요. 그 저희가 키우고 있는 건 오렌지 칼라멜 포메입니다. 포메란입니다. 하지만 그런 포메가 존재하지는 않다고 믿습니까? 존재합니다. 지금 번개를 치시는 거 보니까 저희 집 형태가 좀 그래요. 그런데요. 어떤 그렇게 해요. 두 번째, 배변 훈련을 시켜요. 바로. 바로 시킨 다음에 세 번째, 강아지 사료, 물, 아니 그 있잖아, 밥통, 그 밥통하고 장난감, 그리고 막 추우시면 뭐 원하는 색깔로 그냥 옷도 사주시고요. 막 그러시면 됩니다. 자, 이번에 염소의 강아지 키우고 있습니다. 좋아요 꾹, 구독 꾹. 욕, 댓글엔 욕하지 마시고요. 어떻게 어떻게든 어머 잘한다. 어, 조금만 더 노력해주세요. 조금만 더 어쩌고 좀 더, 좀 더 뭐, 음, 활기차게 좀 해주세요. 이런, 이런 말만 댓글에 좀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염소의 이야기였습니다. 안녕.